고봉산 전망대 개방. 오랜 염원이었던 고봉산 전망대가 50년 빗장을 열고 민간에 개방되었습니다. 탁 트인 전망, 석양과 일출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고향의 명소입니다. 오래 매달렸습니다. 이곳에서 2023년 일출 행사를 시민들과 함께 여는 꿈을 꿨습니다. 행주대교 부근에서도 제2자유로 이용을. 덕양구에서 차량 운행이 가장 많은 행주대교 부근에서는 제2자유로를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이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아이디어를 내고 수차례 현장을 방문하여 예산을 편성하고 설계를 마쳐 경기도 계약 심사를 끝냈습니다. 자유로가 꽉 막혀 안절부절했던 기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 경우 제2자유로를 선택해 교통을 분산할 수 있고 덕은지구나 상암동을 이용하기가 수월해질 것입니다. 호수공원 녹지축 평화마루 포스팅. 상상을 더해야 그 너머를 볼 수 있습니다. 호수공원 하늘광장 녹지축 연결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석계산을 철거하고 단절된 도로 위에 녹지축을 조성, 일산 문화광장보다 더 큰 푸른광장을 만들었습니다. 어디서나 호수공원을 볼 수 있고 막혔던 공간을 하나로 열어 낙조도, 야경도, 버스킹도 즐길 수 있는 모두의 터, 가칭 평화마루를 만들었습니다. 낡은 포스터로 남은 안심콜 080. 백석에 갔다가 반가운 포스터를 만났습니다. 코로나로 우왕좌왕 힘들어할 때 혁신 아이디어가 과학적 검증을 거쳐 세상에 나온 고양시 안심콜입니다. 수기 명부를 작성하고 QR코드를 접속하는 번거로움을 한방에 해결한 세상을 빛낸 정책입니다. 080 전화 한 통으로 누가 언제 왔다 갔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고 별도 작업 없이 신속하게 모든 방문자에게 검사를 안내할 수 있던 방법입니다. 1,500억짜리 일산 하수종말처리장 환수. 일산 하수종말처리장은 누구 겁니까? 고양시 거 맞습니까? 네, 이제 맞습니다. 이산포 나들목 부근에 있는 공시가 약 1,500억 원 일산 수질보건센터 땅을 고양시 소유로 찾아왔습니다. 30년간 국토부 땅으로 되어 있던 것을 고양시 땅으로 되돌리는 건 쉽지 않고 이렇게 큰 땅을 소유권을 찾아온 예도 없을 것입니다.
시민품으로 돌아온 행주대교 한강둔치. 고향 누리길 행사로 광활한 벌판과 나무숲, 그리고 시민의 자산으로 돌아온 군막사 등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탁 트인 생태공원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되고 넓은 잔디밭과 중간중간 쉼터, 그리고 정자에 앉아 한강을 바라보는 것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행주대교 하구 한강둔치는 철책과 숲으로 우거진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교외선 재개통, 노선 변경이 먼저. 재개통에는 동의하지만 예산을 부담할 수는 없습니다. 시민이 못하는 재개통에 왜 우리가 돈을 냅니까? 교외선 재개통에 대한 고양시, 양주시, 의정부시, 경기도가 함께한 1차 협약식에서 한 발언입니다. 교외선 고양 구간 정류장은 벽제역과 월릉역 뿐입니다. 이용자가 거의 없는 역이고 재개통 후에도 월릉역에만 정차합니다. 협상은 어렵게 추진되었고 노선을 고양동, 관산동 경유를 5차 철도망 계획에 반영하기로 적시하고 난 후 2차 협약을 체결, 시의회 동의를 받았습니다. 고양동 도서관 건립의 기나긴 여정, 동물 화장장 설치 반대, 레미콘 공장 반대, 이런 구호를 연중무휴로 외치며 사는 지역이 있습니다. 동물 화장장 건설 반대를 위해 모인 그낙견 위원님들과 추운 겨울 경기도청까지 갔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행정심판이 주민성소로 끝나고 남경필 지사님과 면담이 잡혔습니다. 낙후된 고양동 도서관 건축 예산 확보를 위해서였습니다. 도비 12억 원을 확보하여 도서관 건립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산이 1조 늘었는데 재정 자립도 낮아졌다 비판. 돈을 많이 벌어와도 욕먹는 세상이 있습니다. 지난 5년간 고양시 예산은 1조 500억 원이 증가했고 수원 성남은 약 2천억 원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1조 예산 증가는 대부분 국토비 확대였고 재정 자립도 계산할 땐 분자가 아닌 분모에 배치됩니다. 분자는 그대로인데 분모가 커지니 자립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재정 자립도의 맹점입니다. 50년 공원, 관산근린공원. 50년 공원을 아시나요? 관산근린공원이 공원으로 용도 지정된 지 약 50년 만에 착공하게 되어 부르는 말입니다.
공원 일몰제 시행에 따라 공원 지정이 해제될 위기에서 고양시가 탄현근린공원, 관산근린공원, 행신근린공원을 우선 매입하기로 해 간신히 되살아난 공원입니다. 예산이 없는데 어떻게 하려고 매입 의사를 밝힙니까? 란 질문에 이번에 사지 못하면 그 녹지축들은 모두 해제돼 다세대 빌라촌으로 재개발될 것이고 다시는 도심 가까운 공원을 만나보지 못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수색로, 자유로, 버스 운전자들을 위한 화장실. 경기도에서 서울을 오가는 버스는 왕복하는데 대략 두세 시간씩 걸립니다. 그런데 중간에 화장실 하나가 없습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장시간 운행이 가능하다 여기며 운전자들의 불편을 외면했습니다. 고양시 시계 초입인 자유로, 수색로, 통일로에 긴급 화장실을 만들자고 제안해 두 곳에 설치 완료했고 통일로는 위치를 협의 중에 있습니다. 원흥복합문화센터 신축 서둘러도 늦어 도래울 마을 주민의 오랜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 279억의 원흥복합문화센터를 계획하고 고양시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시 예산 179억을 투입하면 100억 국비를 확보하는 절대 남는 장사입니다. 그러나 어찌된 이유인지 아직도 첫 삽을 뜨지 않고 있습니다. 도래울은 문화시설이 없는 불모지고 주민대표들의 청원을 접수해 어렵게 시비를 매칭하고 국비를 받아온 사업입니다.